오늘은 우리 고향 생각과 천국 생각을 함께 또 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봅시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나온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함이 곧 어디에 있다고요? 사실 우리의 고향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우리는 그 영화로운 하늘나라를 잃어버리고 이 지상에 와서 죽음 그 이후에 일어날 천국의 일과 또 지옥에 대한 이런 생각들을 까마득히 잊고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되고, 그래서 나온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했습니다. 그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천국에 대한 생각도 또 지옥에 대한 생각도 영생과 행복에 대한 생각도 전혀 하지 못하는 가운데 그저 이 땅에서 주어진 시간 하루하루를 그냥 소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고향은 영원한 하늘나라, 즉 천국이 우리의 고향이었습니다. 그 옛적 야곱이 그 애굽왕 바로와 더불어서 대화하는 가운데서도 나의 나그네 된 길에 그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다 고 이렇게 표현한 장면이 있습니다. 또 다윗은 그 시편 가운데서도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전부 이 인생의 그 삶을 나그네 길, 잠시 왔다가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것을 믿음의 선진들은 암시하고 있는 이런 장면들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천국 나라는 사망도 없고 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참으로 영화로운 어떤 세계인데 이 지상 세계로 쫓겨내려온 이와 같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었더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하늘에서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지상으로 쫓겨 내려오게 된 이런 존재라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 지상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죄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혼의 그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 전부 죄를 지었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에서 스스로를 가리켜서 죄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하고 했습니다. 결국 성경은 우리에게 하늘에서 죄를 짓고 이 세상에 쫓겨 내려온 하늘의 죄인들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데, 아, 나는 죄 없습니다. 나는 깨끗합니다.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라고 한다면 오히려 죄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분으로 만드는 결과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어떤 존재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천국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를 날마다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된다면 이 땅에서의 삶의 의미와 목표를 분명하게 우리가 잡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온 곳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갈 곳도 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왜 삽니까 하고 아주 간단한 질문을 드려보게 된다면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왜 사는지 이유를 모릅니다. 그저 뭐 가정을 꾸리고 자녀 양육해야 되니까 그걸 위해서 그냥 산다. 그냥 뭐 집이 없으니까 집 하나 마련하기 위해서 산다. 그게 우리 삶의 어떤 목표는 아닙니다. 잃어버린 영원한 것 천국을 다시금 회복하고 돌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이 말씀에 있길 바라면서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